윤석열 대통령 되면 지구 떠난다. 유승민 대통령 만든다. 몇 달 전 발언으로 기사가 뜨자마자 신지호가 한 발언에 탄핵이란 발언 꼬투리 잡고 본인 발언 잠재워버린 이준석. 윤석열은 캠프 측 주의시키겠다 공식 발언하고 신지호에게 사과도 시켰었습니다. 윤석열은 직접 전화해서 이해해달라, 직접 주의 주고 자제하라고 시켰다며 이준석과 통화합니다. 이에 이준석은 또다시 페북에 글을 올리며 이해해달라고 했지 사과한 적 없다고 또 윤석열을 코너로 몰았습니다. 이준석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통화 녹취까지 까고 기사 나게 해버립니다. 국힘당 대선 경선이 완전 막장으로 가버리는 순간이죠. 이준석이 유승민계라는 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니까 윤석열이 입당한 그 순간부터 이런 아사리파는 예견돼 있던 것이었습니다. 이준석 통화 녹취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신지호 정무실장의 탄핵 발언에 대해 윤석열의 유감 표명을 하고자 휴가 중인 이준석에게 직접 전화합니다. 이 통화로 양측의 갈등이 수습되는가 싶었지만 이준석이 윤석열이 사과나 유감 표명을 하지 않고 토론회 참석 여부도 명확히 밝히지 않았다고 하면서 갈등은 계속됩니다. 이준석은 윤석열과의 이 통화를 녹음합니다. 그리고 대표 실무진이 이 통화 내용을 문서화했고 이것이 당 밖으로 유출됩니다. 이준석 측 관계자는 이 대표가 일부러 녹음한 것은 아니고 사용하는 휴대폰에 자동 녹음 기능이 있어서 녹음이 된 것이다. 실무진이 녹취를 풀었는데 이것이 실수로 밖으로 흘러나가게 된 것이다. 녹음 내용은 지난 십이일 이 대표가 밝힌 것과 같은 내용으로 특별히 문제될 내용은 없다고 말합니다. 실수로 유출됐다? 이걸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럼 애초에 녹음 파일을 문서화한 것은 무엇으로 설명되죠? 누가 봐도 일부러 흘린 것입니다. 윤석열 측 관계자는 윤 전 총장이 녹음과 녹취록이 유출된 사실을 보고받았다. 기분이 좋을 리가 있겠는가라고 불쾌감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토론회 참석 여부를 두고 당이 우선이라는 이준석의 입장과 후보 자율권이 먼저라는 윤석열 측의 갈등은 이번 사태로 더 깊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당 일각에서는 윤석열의 토론회 참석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에 가깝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서병수 경선준비 관리위원장에게 김기현 원내대표의 토론회 중재안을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준석은 페이스북에 오늘 여러 의원들과 논의를 통해 정리한 바로는 그저께 김 원내대표께서 제시하셨던 중재안이 합리적이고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경준위에서 김 원내대표의 중재안을 기반으로 해법을 모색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재안은 오는 이십삼 일 출범 예정인 선거관리위원회를 조기 출범시키고 토론 일정을 출범 이후로 미루거나 하더라도 발표 형식으로 전환하자는 내용입니다. 윤석열을 토론회로 끌어들여 망신주고 유승민을 띄워주려는 이준석과 토론회에 가면 폭망할 걸 알고 도망가려는 윤석열, 둘 다 그 나물의 그 밥입니다. 콘텐츠가 없어서 망언이나 일삼는 윤석열이니 토론은 절대 피해야 할 테고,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설치되는 국힘당의 현실도 웃기긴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인물이 없으면 윤석열의 목매다는 꼴이란. 한편 얼마 전 조선일보에 황당한 보도가 있었죠. 한명숙 모해 위증 사건을 감찰했던 임은정 검사가 조사 중에 참고인을 협박했다는 내용의 보도가 그것입니다. 이에 대해 임은정 검사는 즉각적으로 입장을 밝힙니다. 저에게 조사받았다는 분이 대검의 진술조서와 영상녹화 씨디 열람 등사 신청하면 조사 내용과 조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자분이 과연 확인하고 기사를 썼을지 극히 의문이네요 라면서 이어진 페북글에서는 조선일보와 관련 매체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히면서 다음과 같이 소회를 전합니다. 다른 검사들이라면 그냥 넘어갈 일도 저는 그러면 안 됩니다. 내부 고발자의 삶은 상상 그 이상으로 팍팍하거든요. 살얼음판 걷듯 조심스러웠고 공기가 희박한 고산지대를 헤매는 듯 늘 숨이 턱턱 막힙니다. 작년 구월 대검의 불청객으로 부임한 후 저 역시 그러했습니다. 결코 허락받지 못할 금단의 성역에 발을 내디디어 하니 제 앞은 이제 지뢰밭이더군요. 공인으로 인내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오래도록 참았습니다만 무책임한 일부 언론사에 말의 무게와 책임을 알게 하기 위해 부득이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언론이 언론다웠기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피해자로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임은정 검사 이번 소송은 이현주 변호사가 변호를 맡았는데요. 이현주 변호사는 페이스북을 통해 티비조선과 조선일보 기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주 잘하셨네요, 임은정 검사님. 계속 참고 참고 또 참으니까 저들은 바보라서 참는 줄 압니다. 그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기 싫어서 참는 것을 고마운 줄도 모르고 저렇게 설쳐들 댑니다. 윤석열 한동훈 보십시오. 저러니까 언론사나 기자들 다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세상에는 사람으로 취급해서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게 해야 합니다. 요즘 홍준표가 날개를 달았습니다. 최근 야권 지지층에서도 지지율이 올라가며 선전하고 있는데 홍준표가 어둠의 문사모란 말도 있다죠. 그냥 웃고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요즘 윤석열을 족치는 걸 보면 과연 그 말도 맞겠다 싶습니다.
홍준표는 대선 공약으로 윤석열 같은 정치검찰을 소멸시키겠다는 발언을 했는데 대통령이 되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윤석열을 속 시원히 때려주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국힘당 대선 예비후보 홍준표가 윤석열을 잡고자 비장의 카드를 던졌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폐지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다 살다 이런 일도 보는구나 싶은데요. 홍준표가 왜 이런 공약을 냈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홍준표는 오늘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정기관을 개혁하고자 합니다 라며 검찰 중심의 수사기능을 국가수사국 중심으로 개편하고자 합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의 국수본을 경찰로부터 독립시켜 국가수사국으로 개편하고 미국식 에프비아이로 만들어 모든 수사기능을 국가수사국으로 통일하고자 합니다라고 했습니다. 또 공수처는 폐지하고 검찰은 공소 유지를 위한 보완 수사기능만 행사하도록 할 겁니다라고 의지를 밝힙니다. 사실상 검수완박을 하겠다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보수적 인사로서는 상당히 파격적인 공약입니다만 믿음은 가지 않죠. 대통령이 되지도 않을 테고 말입니다. 홍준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치 검찰 때문에 그동안 대한민국이 얼마나 혼란스러웠습니까? 사정기관을 검찰, 국가수사국, 경찰청으로 기능별로 배치하고 직급도 동등하게 하겠습니다. 선진국 시대에 걸맞게 국가사정기구를 개편하겠습니다. 홍준표가 말하는 정치검찰은 윤석열을 두고 한 말일 것입니다. 홍준표 후보님, 공수처는 그냥 두고 처장을 바꾸시면 어떨지요? 그런 다음에 검찰은 사실상 기소와 공소 유지만 담당하는 기소청으로 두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보수치고는 파격적인 것은 사실이니 나중에 말 바꾸지 말고 계속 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홍준표가 요즘 아주 신이 났습니다. 윤석열이 등판하니 물 만난 고기 같습니다. 각이 딱 나오는데요. 본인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겠구나 이런 확신이 드는 것 같죠. 홍준표가 이렇게 윤석열을 까주니 적이지만 반가운 것은 사실입니다. 손 안 대고 코 풀게 생겼으니 말이죠. 적의 적은 아군이라고 했나요? 당분간 홍준표의 활약에 기대를 걸어봐야겠습니다. 국힘당의 경선 토론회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홍준표의 새치혀에 나가 떨어지는 윤석열을 보고 있자면 월드컵 사 강 때보다 더 통쾌할 것 같습니다. 윤석열은 홍준표의 조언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토론이 무서우면 그냥 접든지.